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이삭아! 밥은! 여보세요? 아버지가 위독하시다고요? 제가 지금 올라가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 옮긴 병실이 어딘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 그리고 준비해야 될 게 있으면 알려주세요. 네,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
다녀왔어. 이게 왜 열려있지?
넌 이름이 뭐야?
아, 이름을 말 안 했군요. 저는 윤이삭이라고 해요.
이삭?
네.
아, 이삭이구나. 어서 오세요. 이삭아 저쪽에 옆에 가서 잠시 앉아있을래?
아, 넵. 자, 감사합니다.
이삭아, 그러면 기억우체국에서는 어떤 편지를 나한테 배달해 주기로 한 거야?
저와 엄마의 추억이 담겨있는 편지죠. 네.
그러면 기억우체국이 사람들의 기억이나 추억을 배달해주는 그런 우체국이야?
네, 맞아요. 기억 우체국은 우리가 잊은 기억을 수집하고 그 기억들을 수집해 현재로 배달해주는 곳이에요.
응?
예전에 엄마가 말했는데 우체통은 설레는 물건이래요. 안에 뭐가 있는지 기대하게 만들고 한다고. 근데 엄마가 기다리는 물건은 제 성적표밖에 없지만요.
그럼 지금은 이삭이가 우체통에서 엄마한테 쓴 편지를 기다리고 있는 거고,
그래서 지금 괭이와 괭순이 그리고 집배원 아저씨를 기다려야 돼요.
집배원은 알겠는데, 괭이? 괭순이? 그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?